같은 직육면체의 겉넓이가 94라 그랬어. 겉넓이. 이 상태에서 요 길이를 한번 x라고 잡아보고, 요 길이 직육면체니까 여기를 y라고 잡아보고 높이를 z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Z. 자, 그러면은 뭐가 되냐면 앞에 있는 요 앞에서 보이는 요 사각형 x랑 z, 그 다음에 바닥으로 보이는 요 사각형이 x, y, 그 다음 옆면, 이렇게 보이는 옆면 사각형이 z, y니까 직육면체 겉넓이가 이런 게 지금 보면 앞에서 보이는 요 면이 지금 두 개 있고, 자, 밑에서 보이는 위, 아래, 위, 아래, 그치? 밑면이 두 개 있고 옆에서 보는 옆면이 두 개 있으니까 이 넓이가 x, z, 그 다음에 z, x, y, 이거는 y, z인데 이거 z, x라고 씁시다. 순환형으로 써야 되니까 이런 게 항상 두 개씩 있고, 두 개 이거 있는 걸 더했더니 뭐가 나와? 2의 x, y, y, z, z, x가 되네. 그러니까는. 그렇죠? 이게 그러니까 94가 됐다는 거야 지금. 자, 그 다음에는 삼각형 여기서 보니까 뭐냐? B와 G와 D 이 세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이 100이라 그랬으니까 우선은 여기 요걸 한번 봅시다. 앞에 보이는 B, B, F, G, C가 요 길이에요. 요 길이. 그치? 요 길이. 요 길이. 근데 요 길이는 X고 요거는 Z이기 때문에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BG의 제곱은 루트 X의 제곱 플러스 Z의 제곱인데 이 전체의 제곱이란 말이야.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바깥에 해도 되고. 근데 단위 길이기 때문에 이 양수가 나온다고, 그쵸? 아, 제곱을 했기 때문에 양수가 나와. 양수기 때문에 이 제곱이랑 근호를 서로 이렇게 없애버리면 x의 제곱 플러스 z의 제곱이 나오네. 그쵸? 자, 그런 다음에 요번에는 요렇게 생긴 밑변에 대해서 요 대각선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여기는 수직이고 요거는 x, 그 다음 요거는 y니까 선분 BD의 제곱은 루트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에 이 전체의 제곱. 왜냐면 세 변의 길이의 제곱이라고 그랬기 때문에. 그럼 이거 제곱하면 이거 날라가서 요것만 남네. 그쵸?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그럼 하나 더. 선분 DG의 제곱은 당연히 뭐가 나올 것 같아? 얘가 지금 x랑 y 했더니 x제곱 y제곱이 됐고, 이거는 요 대각선의 길이는 x랑 z였는데 BG의 제곱은 x제곱 z제곱 나왔으니까 선분 DC 또는 GD의 제곱은 어떻게 구한다? Z의 제곱 y의 제곱.
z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이렇게 구할 수가 있네. 자, 그랬을 때 직육면체에서 아니 삼각형 BGD의 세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이 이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제곱의 합 선분 BG 제곱 더하기 선분 BD의 제곱 더하기 선분 DG의 제곱은 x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 얘는 그 다음에 BD의 제곱은 여기 나온 것처럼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고, DG의 제곱은 여기 나온 것처럼 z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인데 x가 두 개 있고 z도 두 개 있고 y도 두 개 있으니까 2를 공통으로 빼낸 다음에 얘가 되고 얘가 합이 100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식이 나오네. 그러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직육면체의 모든 모서리 길이의 합을 구하는 거니까 여기서 찾을 수 있는 게 그냥 요거 화살표로 요렇게 해놓고 요거 2로 양변 2로 나눕시다. 2로 나누면 이게 얼마야? 47. 47. 94는 절반이 47이고, 자, 요것도 요렇게 화살표로 해놓고 이 양변 2로 나눕시다. 따로 쓸 필요 없이. 얘는 50이 되네, 그럼. 자, 그래서 식 보니까 아, 이 식이구만 이거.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제곱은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z의 제곱 플러스 2배의, 아, 요건 그냥 써도 되겠구나. 2배의 x, y, y, z, z, x인데 이게 아까 94였죠, 그쵸? 이게 94였어. 그러니까 얘가 50 더하기 94인데 144네. 여기서 근데 풀라는 내용이 뭐였냐면 이 직육면체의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을 구하는 풀이 과정을 쓰재. 자, 지금 같은 경우 x가 몇 개 있어요? 모서리가 하나, 둘, 셋, 넷. 그쵸? 다시 얘기해주면은 모서리 4x가 있고 y가 4개 있고 z도 4개가 있잖아, 지금. Z도 4개가 있으니까 요거 4로 다 묶어내고 요렇게 구하면 되는 거야. 그쵸? 자, 근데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뭐였냐면 여기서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제곱근을 이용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44인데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12가 되고 x, y, z는 모서리의 길이기 때문에 양수만 나와야 돼. 그쵸? 그래서 누구만 된다? 양수 12만 된다. 요거를 여기다 집어넣는 거죠. 그럼 모서리 총 길이의 합은 뭐가 된다? 48. 단위가 얼마인지 없어요, 지금. 센티미터, 미터 이런 얘기 없기 때문에 직육면체의 모든 모서리 길이의 합은 48이 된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